오늘은 현직 변호사가 답변해드리는 음주운전 Q&A 시간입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 저희 카페로 오셔서 편하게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술 마시고 운전석에서 자다가 경찰분이 깨워서 일어났더니 주차된 앞차를 박았다고 음주 측정했습니다. 0.121% 나왔고요. 앞차 차주분이 다행히 잘 합의해 주셔서 보험 접수 없이 피해 없음으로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시동 걸고 움직인 기억은 없고요. 블랙박스에 차에 자러 들어오는 모습이랑 아침에 차가 슬금슬금 앞으로 가더니 앞차를 통 박는 영상은 찍혀 있습니다. 이동거리는 5m 정도입니다. 앞에 차주분은 오실 때 뒤에 차가 없었고 일 보고 나왔더니 제가 박고 차에서 자고 있는데 안 일어나서 경찰을 불렀다고 합니다. 차 시동도 걸려있고 와이퍼가 켜져 있습니다. 시동 걸고 움직인 기억이 안 나서 너무 불안합니다. 애초에 차를 가지고 가는 게 아니었는데 이럴 경우 벌금과 면허 취소 기간이 얼마나 나올지 궁금합니다. 제가 어떤 조치를 취해야 감형을 조금이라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음주운전 사실이 인정되면 초범 기준 벌금은 500 정도 나올 것 같고요. 면허 취소 같은 경우 경찰관이 대물사고로 처리하면 취소 2년, 접촉은 했으나 피해 사실이 없어 사고로 처리 안 되면 취소 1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운전한 건 맞나요? 질문 내용 보니까 본인이 잠들고 난 다음에 잠든 상황에서 아침에 차가 슬금슬금 움직여서 앞차를 박은 것 같은데요. 거기까지 운전을 하고 왔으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이거 블랙박스 영상을 잘 분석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음주운전이 아닐 수도 있어요. 우리 대법원은 운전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용법에 맞춰 핸들과 기어, 페달을 조작했을 때 운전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요, 본인이 잠든 상황에서 운전을 할 수는 없죠. 그럼 변호사님, 자동차가 자동으로 움직인 건가요? 자, 한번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잘 때 이리저리 움직이고 뒤척이다 발도 한 번씩 차고 잠꼬대도 하고 팔도 휘두르고 그렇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또는 더워서 시동을 켜고 자고 있는데 잠결에 기어를 잘못 건든 거라면, 그래서 기어가 풀린 차가 잠든 운전자 의사와 상관없이 슬금슬금 앞차를 박은 거라면 이건 운전한 것이 아닙니다. 그럼 당연히 음주운전 자체가 성립될 수도 없고요. 그러니까 해당 사건 경찰관하고 잘 이야기해 보시고 그래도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면 꼭 변호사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정상적으로 지구 차선에서 신호대기 중 뒤에 오는 차량이 제 앞에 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클락션을 울려 창문이 다 열려있던 상황이라 너무 놀라고 당황해서 인도를 타고 넘어간 상대방 옆으로 가서 클락션을 눌러 제가 있다는 것을 알리고 몇 미터 앞에 차를 세우고 차에서 내려 걸어서 상대방한테 가서 이유를 묻고 사과를 받으려 했던 상황이 보복운전이라고 합니다. 사과를 받으려고 했던 과정에서 상대방은 차로 제 발을 밟고 도망을 갔습니다. 면허 정지까지 처분을 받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전과는 아무것도 없고 가만히 있다가 욕만 먹어서 정말 너무 억울합니다. 지구 차선에서 신호대기 중인데 뒤에서 빵빵, 이거 화나죠? 직진 차선이 텅 빈 상황이면 모르겠지만 직진 차선이 지구 차선밖에 없는 경우에는 더구나 앞에 차가 있다고 했으니까 더 짜증나죠? 하지만 어떤 이유가 있더라도 상대방이 범죄를 저지르고 도주하는 것이 아닌 이상 상대 차량 앞에서 급브레이크 밟고 강제로 차를 세우면 보복운전죄가 성립하는데요. 질문 내용 보니까 보복운전 책임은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발을 밟고 그냥 갔다, 이런 사실이 만약에 증거가 있다고 하면 뺑소니로 신고하셔도 됩니다. 정지 처분 받을 때 이의가 있으면 이의신청서 내라는 안내문이 있잖아요. 그 안내에 따라 꼭 이의신청 넣으세요. 경찰청 자체적으로 너무나 억울한 사유가 있다고 보면 특별히 감면해 줄 수도 있습니다. 저도 운전할 때 욕 나오는 경우 많습니다. 그래도 서로 교통규칙 잘 준수하고 양보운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필요하신 정보를 더 받아보시려면 화면 오른쪽을 누르셔서 구독해 주시면 됩니다. 책 출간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 더 자세한 내용은 왼쪽 영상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저희 네이버 카페로 오시면 다양한 자료와 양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